가구 들어오고 나서 망했다. <laughs>
<laughs> 저는 이 집이 무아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셀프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셀프 인테리어는
네, 안녕하세요. 무아연구실TV 구독자 여러분, 오소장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 구독자님께서 셀프 인테리어를 하신 집이세요. 저희가 지금 찾아와 봤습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저희는 지금 저 무아가 작업한 공간이 아니고요. 우리 구독자님께서 셀프 인테리어 하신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. 저희가 사연을 좀 들어보니까 너무 무아 공간 같아서 저희가 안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. 소개 잠깐 좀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서초구 방배동에 살고 있는 무아TV의 구독자입니다. 저는 작년 9월에 셀프 인테리어로 저희 집을 인테리어를 해서 세 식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
저한테 이 연락을 이렇게 주시게 된 계기가 뭔지.
한 달 정도 준비하고 시공을 한 달 정도 이렇게 했는데, 제가 뭐 전공도 그렇고 하는 일도 인테리어랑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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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무아TV를 많이 참고해서 인테리어를 하게 됐고요. 특히 그 취미부자의 만능 하우스, 그 집이 저희 집하고 연식이나 구조가 거의 비슷해서 그 디자인들을 많이 활용해 봤습니다.
네, 네, 네. 네. 좀 전에 그 한 달 준비하고 한 달 공사하셨다 그랬는데 천재신데.
네네.
<laughs> 저 무아라는 회사가 갈로 안에 자아라는 말이 들어있거든요.
<laughs>
저희가 꿈꾸는 게 그 누구나 다 나다운 공간에 살면서 그 공간이 우리를 위로해주고 도와주기를 바란다라는 모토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
아, 네.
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자신을 좀 돌아봤을 때 어떤 사람인지.
네네. 남들처럼 똑같이 뭐 대학 가고 취업해서 결혼하고 아기 낳고 그런 평범한 40대 가장이고요.
네. 네.
근데 그런 평범함 속에서 이 속에서 뭔가 모르게 <laughs> 이 저만의 개성이 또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한 20년 전에 시베리안 허스키라는 썰매개를 키웠었는데 뭐 겨울에 썰매대회도 나갔었고, 그리고 대학교 때는 오토바이 타고 혼자서 전국 일주도 해보고, 뭐 최근에는 취미생활로 캠핑 다니면서 그렇게 좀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.
네, 네. 이 프로젝트를 뭔가 한 문장으로 설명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남들처럼 내 맘대로?
남들처럼 내 맘대로.
내 맘대로.
너무 좋네요. 무슨 뜻인지 간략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남들처럼 내 맘대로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서로 안 맞는 말이잖아요.
이 라인 조명 같은 경우에는 그 인테리어 쇼 거기서 이제 되게 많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유튜브 친구들 안녕?
예, 그 인쇼 형님, 아, 저보다 형님인지 모르겠는데 다들 인쇼 형님이라고 하니까 <laughs> 예, 인쇼 형님.
네네. 그냥 이름입니다. 인쇼 형님이에요. 그냥 인쇼 형.
<laughs>
무몰딩 도배 이런 것도 좀 하시고 하셨던데 이게 아마 남들처럼이랑 내 맘대로랑 이제 그게 조금 단어를 유추할 수 있을까요?
예, 예. 눈에 딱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은 그냥 남들이 많이 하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거를 많이 적용을 했어요.
네, 네, 네.
왜냐면은 분명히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건 그만큼 또 합리적인 이유가 있을 거라고 믿고, 욕실이나 현관 같은 데는 타일을 시원시원한 600각 타일을 썼고, 무몰딩 도배, 바닥도 조금 밝은색 톤으로 해서 전체적인 집 인테리어 톤은 화이트로 했거든요.
밝은 걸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, 집 와서 보니까.
칼라를 쓰기가 너무 무섭더라고요. 우리 무아가 칼라를 너무 잘 쓰시잖아요.
그렇죠. 예, 이게 예, 소비자분들하고 만나봐도 컬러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무섭다 하시더라고요.
네.
예, 너무 무섭대요. 이게 이렇게 큰 컬러로 들어갔을 때 어떻게 보일지. 아까 제가 오다 보니까 현관이 좀 되게 특이했었거든요.
네네.
그런 거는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?
사실 현관이 불쾌감을 느낄 정도로 좁은 현관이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아, 여기 현관은 무조건 넓혀야겠다. 근데 마침 무아의 현관 넓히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현관 넓히기 영상을 제가 거의 한 5번 이상은 반복해서 봤던 것 같아요.
그쵸. 올 때 보니까 제가 현관이 좁다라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았거든요.
아, 그러세요?
그게 타일이 이제 아마 안쪽까지 따라 들어오고 안밖이 구분돼 있다라는 느낌?
예.
되게 재밌었어요.
예, 예.
현관문 열고 들어왔는데 또 다른 공간이 좀 있고, 그리고 문 열고 들어오면 또 더 내밀한 양파 같은 집, 이렇게 까도 까도 이야기가 있는지 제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예. 예, 예. 그래서 소장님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 제 애청자잖아요.
아, 네네, 네.
<laughs> 집에 뭔가 인트로가 있어야 된다.
네.
그래갖고 저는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은 현관문을 열었을 때는 이제 인트로가 되고, 이제 손 씻고 아예 옷까지 갈아입고 들어오거든요. 갈아입고 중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그때부터 이제 타이틀이 시작되는 거죠. <laughs> 아파트 구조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화장실 하나는 꼭 안방에 딸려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네.
누가 자고 있거나 누워 있으면은 그걸 또 깨워야 되고, 그래서 저는 둘 다 그냥 개방돼 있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.
안방 화장실을 저런 형태로 해서 공용부로 만드는 걸 제가 몇 번 했었거든요.
네.
요즘에 엄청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끔 특강하는 그 대표님들이 엄청 얘기를 해와서 되게 많이 따라 보였다고 제가 이렇게 따라 하시라고.
예.
셀프 인테리어를 하셨는데 하시면서 뭔가 이건 좀 되게 힘들었다, 이런 정보가 있으면 되게 좋았겠다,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기가 막힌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마루 공사하고 도배 공사하고 이런 공사하는 것들은 대부분 알아서 잘 해주시는 부분들이 많은데, 제일 어려웠던 게 저는 위치 잡는 거. 여기서 몇 센치가 나와야 되고 밑에서 몇 센치가 떠야 되고, 그랬을 때 이 볼륨이 어떻게 될지 그게 상상이 안 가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은 별로 없더라고요.
네.
저희 거실에 있는 저 하프장이 사실 좀 높아요. 저게 1100이거든요. 바닥에서 1100인데 가구 들어오고 나서 망했다.
네, 네, 네.
제가 섰을 때 이게 거의 가슴 약간 아래까지 오니까 처음에 굉장히 부담되더라고요.
네.
지금은 적응을 했지만,
네. 높이에 대해서는 그냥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집에서 느끼는 일상적 높이가 뭐냐를 먼저 생각해 보면, 우리가 해봤자 의자, 책상, 식탁, 싱크대 높이가 달라서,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서 제일 높은 게 싱크대 높이잖아요. 요 볼륨 안에서만 움직이면 실패는 안 해요. 요 볼륨. 근데 얘가 지금 1100이라고 그러셨는데 지금 우리 싱크보다도 높으니까 선생님이 한 번 더 경험 못 해본 높이가 나와버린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좀 당황스러운 거죠. 높다라고 느낌이 확 되니까. 셀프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셀프 인테리어는 고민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. 제가 느낀 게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집주인만큼 고민하는 사람은 없을 거거든요. 물론 공사를 잘하는 사람은 있겠지만 정말 고민을 많이 할 사람은 집주인밖에 없다.
네. 셀프 인테리어 하는 데를 처음 사실 와보거든요. 좀 놀라운 게 이거를 사실 저도 이 공부를 20년 가까이 했는데 이거를 그냥 짧게 관심 있으셔서 해가지고 했다는 게 너무 놀랍긴 한 것 같아요.
유튜브 덕분입니다. <laughs>
그렇죠. 그렇죠. 무아연구실TV 유튜브 덕분이죠. 나다운 공간에서 지내는 것과 그 공간을 직접 만들면 가장 좋겠다는 생각을 사실 제일 많이 하거든요. 남들처럼 내 마음대로 이것도 너무 재밌었고, 제가 직접 집에 와보고 선생님을 뵈고 나니까 되게 이 공간이 선생님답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. 그래서 무아랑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집이 무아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
장이 필요가 없어서 여기를 한 8cm 정도 줄였어요.
네.
줄였다 제가 저거는 셀프로 붙였습니다.
저거는 제가 조금 저렇게 내기 어려워서 아마 여기 살짝 덮게 러그 같은 걸 하나 제작해가지고.
근데 <laughs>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아, 이거 아이디어다, 그치?
두 장, 약간 이게 원장이 1200 정도밖에 안 돼갖고 두 장.
맞습니다. 아이고, 이거 그래도 이 고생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아, 요즘은 진짜 체력이 쓰레기가 됐어요. 너무 사람들 많이 만나고 다녀서
구독자분들이 막 대표님 건강 걱정된다고.
이러다 죽으면 이제 회사 끝나니까.
그 한 영상에서 되게 피곤해 보이시던 영상 하나 <laughs> 다크서클 엄청 내려오고 굉장히.
아, 그런 날들이 있어요. 그런 날들이 아다리가 되는 날이 있습니다.